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고들 주제는요. 바로 한국의 공공배달앱의 미래에 관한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특히 이게 또 선거 국면이랑 맞물리면서 더 관심이 가는 주제죠?
맞습니다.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이 공공배달앱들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 여러 시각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 찬란 양론이 아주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 논쟁의 핵심이 뭔지 또 각 입장은 어떤지 한번 명확하게 짚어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시죠.
어, 가장 대표적인 사례로 언급되는 게 역시 경기도의 배달 특급이잖아요.
네, 맞아요. 이재명 당시 경기지사가 아주 강하게 밀어붙였던 사업이죠.
왜 이걸 만들었을까 보면 그 자료들에서도 나오지만 결국 거대 민간 배달 앱들.
그렇죠. 그 플랫폼들의 독과점 문제.
네, 독과점을 좀 견제하고 또 소상공인들 수수료 부담이 너무 크다. 이걸 좀 해결해보자. 뭐 이런 이른바 공정경제 논리였던 거죠.
맞습니다. 그 취지 자체는 많은 분들이 공감했을 거예요.
이재명 후보는 지금도 여전히 어, 정부가 시장에 좀 개입을 해서 독점은 막고 소상공인들한테 혜택을 줘야 한다. 이런 입장을 계속 보이는 것 같고요.
음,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게 바로 반대편의 입장인데요.
아, 국민의힘 쪽 말씀이시죠?
네, 그쪽에서는 완전히 다른 얘기를 하고 있죠. 자료에 나온 것처럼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는 자유주도 성장, 이걸 내세우면서 민간, 기업의 자율성을 최대한 보장해야 한다. 이렇게 강조하고요.
안철수 위원장도 비슷한 맥락이었던 것 같은데요.
맞아요. 시장에 공공이 직접 선수로 뛰면 안 된다. 딱 이렇게 비판적인 시각을 보였어요.
아하.
결국 이 자료들을 쭉 보면 이게 단순히 배달앱 하나 문제가 아니라 공공 개입으로 공정성을 확보할 거냐.
아니면 그냥 시장 자율에 맡길 거냐.
그렇죠. 이 근본적인 철학 차이가 여기서 아주 극명하게 드러나는 거죠.
그 철학적 대립은 알겠는데, 근데 그럼 실제 운영은 좀 어땠을까요? 현실은 좀 달랐던 것 같은데요.
네, 그게 문제입니다. 이 자료들에서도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게 배달 특급을 포함해서 많은 공공배달 앱들이 사실 생각보다 잘 안 됐다는 거죠.
잘 안 됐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면에서요?
일단 인지도가 너무 낮고요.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그리고 가맹점 수가 부족하다는 거.
아, 식당들이 많이 참여를 안 했다는 거군요.
네, 그러다 보니까 민간앱하고 경쟁 자체가 어려운 거죠. 실제로 자료에 나온 부산 동백통이나 여수 싱싱 여수 같은 경우는 서비스를 종료했잖아요.
아, 문을 닫았군요. 야심차게 시작했을 텐데.
네, 재정난 때문에 아예 존폐 위기에 놓인 곳들도 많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그 취지하고 현실 사이의 괴리가 좀 컸던 거죠.
음, 그 지점이 참 안타까운데요.
바로 그 부분인데요. 이 공공배달앱들이 어려움을 겪는 걸 보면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
그러니까요. 이게 그냥 역시 공공이 하면 비효율적이야, 이런 주장을 뒷받침하는 건지.
아니면 그게 아니라 와, 저 거대 민간 플랫폼들이 이미 시장을 꽉 잡고 있어서 여기에 맞서는 게 애초에 이렇게 어려운 거다. 이걸 보여주는 건지.
해석의 여지가 있네요.
네. 그래서 이 자료들이 예측하는 것처럼 선거 결과에 따라서 이 앱들의 생사가 정말 갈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단순히 배달앱 하나 살리냐 마냐 문제가 아니군요.
요.
맞습니다. 정말 그렇네요. 그럼 결국 이 모든 논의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뭘까요? 오늘 살펴본 이 자료들은 공공배달앱이라는 어떻게 보면 좀 작은 창을 통해서요.
네, 구체적인 사례죠.
경제를 보는 두 개의 큰 시선, 공정성을 위한 어떤 정부의 역할, 그리고 자유경쟁이라는 시장 원칙, 이 두 가지가 어떻게 충돌하는지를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그 이면에는 또 현실적인 어려움들, 아까 말씀하신 낮은 인지도나 가맹점 부족 같은 문제들이 깔려 있는 거고요.
그렇죠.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던져보고 싶은 질문이 있는데요.
어떤 걸까요?
앞으로 선거 결과가 어떻게 되던 간에요. 이 공공 배달앱들이 이렇게 막 고군분투했던 그 과정 자체 있잖아요.
네, 그 노력들.
그게 우리한테 뭘 말해주고 있을까 하는 점입니다. 거대 기술 플랫폼들하고 소상공인들, 그리고 그 사이에서 어떻게든 공정한 운동장을 만들어 보려는 정부의 노력, 이 복잡한 관계 속에서요.
음,
어쩌면 이 자료들에는 미처 다 담기지 못한 우리가 놓치고 있는 또 다른 어떤 해법이나 상생 모델 같은 게 있지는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좀 해보게 되더라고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단순히 어느 한쪽이 옳다 그러다의 문제가 아니라 제삼의 길이나 다른 방식이 있을 수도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이 문제는 앞으로도 우리가 계속 좀 곱씹어보고 고민해볼 만한 중요한 화두인 것 같습니다.